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한 해가 되세요라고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한 해가 되세요. 네. 네. 좀 길죠? <laughs> 자, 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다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 첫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이 여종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들의 듣는 귀 열어주셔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요한복음 3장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1절부터 21절에 예수님과 니고데모에 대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본문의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는 낮 시간이 아닌 밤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미 예수님의 명성은 유대 정력과 이방까지 퍼져 있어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지금껏 선지자들이나 또 제사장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시는 그 말씀은 깊고 오묘하며 또 기쁨과 또 지혜를 깨닫게 하시어 더더욱 이스라엘 선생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사모하며 만나기를 준비하며 때를 보아 조용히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의 마음을 읽으시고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야 됨을 지적하셨습니다. 왜 거듭나야 됨을 지적하셨을까요? 니고데모는 거듭나지 않는 학문과 철학의 선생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깨닫지 못했고 그저 모세 오경과 또 이스라엘 역사를 읽으며 유대 민족들에게 지식만을 전달하는, 또 본인도 그 정도밖에 알지 못했기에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됨을 말씀하셨는데도 도리어 예수님께 사람이 어떻게 해야 거듭날 수 있습니까? 하고 되물으며 자신의 한계는 사람이 두 번 모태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있냐는 자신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는 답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니고데모는 배운 학문에서 자신의 생각을 덧붙인 철학을 가지고 있었을 뿐 전혀 하나님의 세계와 그 깊이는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한계를 예수님 앞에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러자 5절에 예수님께서 사람이 거듭나려면 물과 성령으로 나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첫째 태어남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또 창조하신 그 창조의 원리에 따른 태어남입니다. 사람이 두 번째 태어남, 즉 거듭나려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하십니다. 물은 세례 요한의 회개, 즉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물로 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는 물로 나는 것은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들었고 또 배웠습니다. 자, 그럼 물로 세례를 받는 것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마태복음의 3장 1절에서 17절 말씀에 물로 처음 세례를 베푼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합니다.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시기를 예비한 자였죠. 그리고 그가 외친 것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외치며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들은 세례를 받기 전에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라고 외쳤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오셔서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은 마태복음의 물의 세례입니다. 회개의 세례를 받아야 성령이 임하심을 말씀해 주십니다. 물은 씻어냄을 의미를 합니다. 우리가 몸이 더러워졌을 때 온 몸을 구석구석 닦고 손과 발을 맑은 물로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이렇듯이 회개는 우리의 영육의 더러움을 씻어내는 과정입니다.
죄가 없으시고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모든 성도님들은 내가 행한 것, 생각한 것, 말한 것이 죄였고 거룩하시고 깨끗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행하지 말아야 될 행동과 생각과 말한 것이 하나님께서 죄로 정하신 것, 범법을 행했음을 고백하고 용서하는 이 과정이 회개입니다. 회개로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남을 판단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어겼습니다. 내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나도 남의 눈에 허물을 보이며 살고 있는데 나를 돌아보지 않고 험담했습니다. 죄를 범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남을 험담하고 판단한 죄를 회개하오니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죄를 고백하면서 용서를 구하면서 주님과 대하는 이 과정이 회개고 또 물로 씻어내는 회개의 세례의 과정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회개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응답, 그것이 성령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표적입니다. 세례는 우리의 모든 죄를 물로 몸을 씻듯이 깨끗이 회개해야 되는 것을 세례 요한의 물세례를 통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의 몸인 육을 입고 세상에 성육신하셔서 친히 세례 요한에게 오셨고 또 그에게 물로 세례를 받으신 뒤 물 위에 올라오셨을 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친히 물로 세례를 받으시면서 참된 세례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성령은 참된 회개한 자에게, 물로 죄 씻음을 받는 자에게 그 죄가 씻겨졌을 때 임하신다는 것을 몸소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에 예수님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육으로 나서 육의 생각을 쫓지 말고 성령으로 난 영, 즉 회개의 세례를 받고 죄 씻음을 받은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지배를 받으며 살아야 되는 것, 이것이 성령으로 난 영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또 7절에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시면서 8절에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바람의 방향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바람은 눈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바람의 방향에 따라 움직이는 사물을 보고 바람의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온몸으로 닿는 바람으로 그 바람의 정도를 느낄 수 있을 뿐입니다. 이렇듯이 바람의 방향을 미리 예측할 수도 보고 알고 읽을 수도 없듯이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영에 지배받는 사람들은 성령의 주관하심에 따라 살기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들은 상상조차 없는 일들을 행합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8장 26절에서 39절 말씀에 성령께서 빌립을 에디오피아 여왕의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갔다가 돌아오는 마차에 내시에게 보내시어 어려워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풀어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그 내시는 그 즉시 물을 만나자 빌립에게 세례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물 위에 두 사람이 올라왔을 때 성령께서 홀연히 빌립을 들어 옮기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자신의 의지와 생각에 관계없이 성령의 주관하심과 그분의 의지대로 바람의 임으로 분과 같이 성령께서 임으로 주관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 9절에 니고데모는 학문과 철학뿐이었으므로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니고데모를 책망하시면서 이스라엘 선생이 거듭남의 의미도 깨닫지 못하느냐, 성령의 지시하심이 없는 넌 네 학문과 철학으로 가르치고 있지 않느냐, 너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말씀을 누구에게 가르치고 있느냐 하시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자, 한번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형식적인 종교의식에 물세례를 받았는지 아니면 세례 요한이 베푼 회개의 세례를 받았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11절, 15절 말씀 보겠습니다. 11절, 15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행하는 표적과 가르치는 말씀은 민수기 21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중에서 불평하고 불만하고 원망하니까 하나님께서 진노로 불뱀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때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께 중보 기도 드렸을 때 응답으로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를 달라 하시고 그 놋뱀을 본 자마다 살아나게 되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의 놋뱀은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뱀이 하와에게 다가서서 미혹하여 죄를 범하여 선악과를 먹게 만들었던 그 뱀, 즉 하와가 뱀의 말을 받아들여 그 말을 먹었을 때 역사하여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불어넣으신 생명 외에 아담과 하와가 미혹되어 먹어버린 그 뱀을 심판하시어 장대에 달아놓으신 것 같이 로마서 8장 3절에 하나님은 죄를 인하여 자기의 아들을 죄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본문 니고데모에게 자신이 놋뱀의 예표를 성취하심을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놋뱀으로 들으시는, 즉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그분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죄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즉 회개하는 과정임을 가르치십니다. 본문 16절, 17절, 18절은 성육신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구원을 주시기 위함이시지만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분의 독생자 구주임을 믿지 않는 그들은 구원자 구세주를 믿지 않으므로 이미 심판에 이르게 된다고 하십니다. 자, 우리 본문 19절, 20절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가 행함으로 어둠을 더 사랑하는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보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빛이시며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행위가 악한 자들은, 즉 죄를 범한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에 나오지 않고 어둠 속에 쏙 숨어버립니다. 어디에처럼요? 그렇습니다. 바로 창세기 3장의 뱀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먹어 손을 들어 선악과를 딱 먹고 난 뒤에 동산에 거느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은 아담과 하와처럼, 자, 빛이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범한 죄가 드러날까 동산나무 사이에 숨어버린, 즉 죄 속에 숨어버린 아담과 하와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행위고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말씀과 진리를 듣고 그 속에서 깨달음을 입어 회개하고 자신들이 행한 어둠의 죄 속에서 벗어난 그 성도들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에 말씀이신 하나님, 생명이신 하나님, 빛이신 하나님 앞에 살며 그 말씀 곧 진리를 쫓아 살며 그 빛 안에서 사는 자라고 하십니다. 자, 적용 주문을 드리겠습니다. 내가 행한 모든 죄와 허물은 어쩔 수가 없었어. 나에게 이게 최선이었어. 나 아니라도 다른 사람도 나와 같이 했을 거야. 하고 나의 죄 속에 숨어버리고 내가 행한 죄를 정당하는 죄는 무엇입니까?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러운 생활, 내 입으로도 말하기 부끄러운 죄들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2019년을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고민하면서 11월 한 달을 아침 단식을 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를 가졌습니다. 돌아보니 저도 잣대를 대가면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가 많더라고요. 나도 남의 눈에 허물 보이면서 살고 있는데 저도 생각으로 입술로 하나님 앞에 죄 지었던 모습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진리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또 새해 첫 주일입니다. 예수님은 길이십니다. 올해를 설계하시고 구체적으로 그 계획을 짜시고 한 해를 준비하는 또한 1월입니다. 한 해에 구상하는 그 계획 가운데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 믿음의 분량을 더 키우기, 말씀을 더 많이 보기, 교회에 더 열심히 모이기를 힘쓰며 봉사하기, 성도들 간에 화목하며 교회를 더 충성되게 섬기기 등의 구상은 있으신지요? 그렇다면 그 우선순위는 몇 번째이신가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큰 구상과 계획이 있더라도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과연 그 계획이 가능할까요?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음식을 먹기 전에 먼저 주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먹습니다. 이렇듯이 우리의 삶의 시작은 주님이십니다. 올해 한 해 주님을 최우선 순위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길이시며 생명이 되시는 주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거듭남의 삶은 형식과 의식과 종교의식의 세례가 아닌 세례 요한이 베푼 회개의 세례입니다. 세례의 시작은 먼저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고 잘못된 부분을 회개하며 돌이켜 새로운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 거듭남의 시작으로 올해 무엇을 하시든 어떠한 일에 당면하시든 우리의 모든 것의 최우선을 주님께 두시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주님 안에서 길을 찾으시고 주님 안에서 진리의 응답을 받으시어 거듭난 새 삶을 사시는 한 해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올해는 거듭남의 시작으로 우리의 모든 것에 최우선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거듭난 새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